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띵!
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자, 지금 양산 운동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저희 회사 직원들, 완전 오합지졸들, 오늘 완전 생초짜들 데리고 어, 가볼 건데요. 내원사 어, 계곡 라이딩을 어, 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 고생할까 생각하니까 어, 막막한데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양산 운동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야들이 어디 있는고? Hi. 자, 지금 양산 운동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아, 오늘 생초보들, 오합지졸들 다 모아놨습니다. 지금 인사 좀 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 요 복장 보십시오. 깔끔하네. 깔끔해.
반갑습니다.
오늘 그 임하는 각오가 한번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임하는 각오.
모르겠어요.
<laughs> 아, 오늘 완전 진짜 다들 생초보들인데 걱정이 됩니다. 제가 아, 고생길이 열렸습니다. 지금 지옥문이 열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좀 급하게 갑자기 이렇게 모임이 어, 진행이 돼 가지고 어, 뭐 자전거도 뭐 없는 애들 빌리고 뭐, 뭐 그런 좀 난리구슬 찍었습니다. 그래서 어, 헬멧 착용을 뭐 반드시 해야 되겠지만 어, 헬멧 없는 사람들도 몇 명 있어 가지고 어, 헬멧 안 쓰고 라이딩 하는 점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어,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명이 도착했네요. 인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일, 절반은 자전거 도로로 갈 거니까 자, 일단 저 따라갑시다. 안전이 우선입니다. 안전. 특히 헬멧 안 쓴 요 두 분 안전하게. 역시 오늘도 기상청 날씨 예보 뭐 찍기 실패했습니다. 어, 하늘이 어, 맑은데요. 어, 올해 여름 마지막 계곡 라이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 내원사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오늘 초등학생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코스모스가 활짝 폈네, 코스모스. 지금 어떻노? 현재까지 컨디션 어떻노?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예, 아주 좋, 최상입니다.
이제 뭐 한, 한 삼 킬로미터 탔나? <laughs> 최상일 수밖에 없지.
최상입니다, 최상.
자, 여기 직진 스톱. 정지. 덕재.
여기 한다.
<laughs> 아끼무라.
이건 없다. 야, 야, 야.
<laughs> 네, 현재까지는 어, 낙오자 없이 어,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내원사 입구까지 이제 다 와가는데 어, 아직까지는 어, 괜찮네요. 자, 이제 다 와간다. 힘내라. 다 와간다. 아, 우리 꿈나무, 꿈나무 지우 잘 타네. 아, 슬슬 입질이 옵니다, 지금 한 명이. 그래서 잠시 어, 일단 다 와가는데 여기서 쉬고 다시 가겠습니다. 아, 와, 그만한 물통을 갖고 왔단 말이가. <laughs>
야, 임마. 힘들어?
힘드나?
네, 보세요.
니는 괜찮나? 이야, 역시 저 이 사람이 지금 스피닝으로 단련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역시 좀 틀리네.
십 개월 했어요, 십 개월.
어, 틀리네.
스피닝 지금 일주일째 못 가고 있.
응.
집밥도.
니는, 니는 또 뭔데 그거?
와.
와,
어, 집에 스프라이트 집에 스프라이트.
이 뭔데? 스프라이트?
어, 집에 있는 거.
와, 진짜 이
토끼 다 빠져갖고 이거 들어왔다 이거. 귀엽지 않나?
대, 대단합니다 진짜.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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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자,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자, 이제 내원사를 어, 코앞에 두고 있으니까 가서 신나게 일단 물놀이를 어, 해보겠습니다. 자, 내원사를 어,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 옆에가 이제 내원사 계곡입니다. 좋습니다. 날씨도 오늘 기상청 비 온댔거든요. 하여튼 오늘도 찍기 실패한 것 같고, 기상청은. 자, 다 왔습니다. 이제 뭐라고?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
어, 안에 나라. 우와.
우와, 이구나.
바로 뛰어가자.
야, 이거 옷 갈아입어. 올라가고.
자, 여기로 뛰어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아재들. 아, 역시 여름에는 계곡 라이딩이 최고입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강추! 꼭 오세요. 내원사로.
아, 이제 물놀이 마무리하고, 어, 이제 가까운데 삼겹살집 멋진 데가 있습니다. 어, 거기로 가서, 어, 점심 먹고, 어, 집으로 가는 걸로, 어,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재영규 씨 오늘 어떻습니까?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렇게 오기 싫었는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허, 시원하다.
자, 빡돈에 도착을 했습니다. 빡쳐서 만든 맛집. 어, 맛집, 맛집 찾으러 돌아다니다 빡쳐서 만들었다더라. 오케이. 자, 빡돈 한번 보십시오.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숲속에 고깃집 있습니다. 빡돈. 와, 이 빡돈이 보십시오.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아, 라이브입니까?
아, 진행 중이라.
예.
진행 중입니까?
예. 일단 요걸 잘라서, 여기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팔거든요. 일 킬로그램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가족, 연인, 친지, 어?
불려는 안 됩니다.
그러고 직장 동료, 모임 장소, 강추.
A는 됩니다.
어떻습니까? 먹음직스럽죠?
예.
예, 보십시오, 이거. 이 육즙을 먹으면 이, 이 오겹살? 삼겹살?
저거야. 저게 유튜버다.
어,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맛은 보장을 제가 드립니다.
십만 구독 되겠나? 십만 구독.
쌈을 하나 싸 먹어볼게요. 요 마늘, 마늘 소스. 자, 요 마늘 소스에
고기 맛있게 행이야.
음.
그래.
마늘 장아찌.
이거 오자니까.
요 마늘. 요 쌈장이 맛있더라, 쌈장. 이 집에.
만드는, 만드는구나.
어, 쌈장이. 이, 이 보세요. 쌈장이 조금 독특합니다, 이게. 싸서.
아, 맞아. 지금 해놓고 편집해야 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땡! 배추 한 포기 구천 원?
이제
그거 너무 비싸더라. 마늘 찍어 먹어.
쌈장.
아, 많이 드십시오.
쌈장을. 어. 네. 지금 밥 먹는 도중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 또 기상청이 진짜 어이없네요, 진짜. 지금 비가 지금 하여튼 소나기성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밥을 먹는 동안 뭐 비가 그치기를 바라면서 일단 계속 남은 고기 먹어볼게요. 자, 여기 빡돈 밥을 이제 다 먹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어, 현재 비가 약간씩 어, 조금 내리는 것 같은데 어, 서둘러서 어, 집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깔, 깔깔.
끄끄 끄끄.
영재야, 니 헬멧 거꾸로 썼다. 저 보세요, 저 헬멧도 저 거꾸로 쓰고. 차, 지금
아니, 내가 어디 가노, 자꾸?
이런 애들을 데리고 지금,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헬멧을 거꾸로 쓰고 있고 지금. 아니, 왜 그러냐 진짜.
아니, 와, 이해가 안 되네.
아, 좋아. 비가 내립니다. 아, 오늘도 기상청 열일하네요. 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와, 갑자기 많이 내리는데. 와, 뭐고 이거? 야, 대피하자, 대피하자. 아, 비가 갑자기 내리고 있는데 언제까지 올지. 그리고 구름이, 아, 이거 참 잘 타네. 양산천을 따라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